여기 보시면은 나의 A하고 B하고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라는 얘기는 겹치는 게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A와 B의 교집합이 한 개인 경우와 그 다음에 A와 B의 교집합이 두 개인 경우로 나눠서 해주시면 되고요. 왜 두 개까지냐면 B가 원소가 두 개까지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A를 먼저 만드는 거야. A를 먼저 만들고 집합 A를 먼저 만들자. 집합 A는 원소가 4개니까 요 중에서 4개를 뽑아야 돼. 그래서 7C4야. 7C4야. 그래서 집합 A가 만들어졌어. 예를 들면은 뭐 1, 2, 3, 4로 칩시다. 자, 그러면 집합 B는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돼. 겹치는 게 하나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4가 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3개 중에서 하나를 또 뽑아야 되겠죠. 그래서 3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거 이제 계산해 주시면은 7C 3이 7C 7, 6, 5를 6으로 나누니까 35, 35 곱하기 12고요. 35에다가 12를 곱하시면은 1, 7, 5, 3, 420까지. 420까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A를 먼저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7C4 역시 마찬가지고요. A가 1, 2, 3, 4라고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집합 B는 여기 1, 2, 3, 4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4C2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얘는 35였고 4C2가 4, 32, 6이죠. 그러면 6, 5, 30, 210까지. 그래서 420까지와 210까지를 더해서 630까지가 되겠네요.